자, 계속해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퇴직급여에 대한 자료에 따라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세무조정을 행하시오입니다. 당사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을 했고 장부상 퇴직급여 충당부채 및 퇴직연금 충당부채를 설정하지 않고 전액 신고 조정에 의하여 손금 산입하고 있다. 입니다. 뭐 이건 뭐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회계상 그거를 설정한 것 자체를 아예 인정을 안 해요. 세법상에서만 이제 설정을 해야 되고 전액 손금 산입이에요. 전액 손금 산입을 해서 유보 발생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다 해요. 회계상에 대한 설정 자체는 인정을 안 해요. 그런데 이제 해약하는 경우 있죠. 해약한 경우에는 이제 내, 내 그 갖고 있는 걸 유출이, 유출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들어가야 돼요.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들어가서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해약한 경우에. 그러니까 해약한 경우에는 뭐냐면은 퇴직한 경우. 퇴직한 경우를 얘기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퇴직연금, 부담금 등 조정 명세서는 문제가 자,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는 있습니다. 자, 퇴직연금, 부담금 등 조정 명세서인데, 자, 간단하게 이제 서식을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퇴직연금 운용 자산에 대한 계정 과목, 그러니까 즉 회계에 대해서 입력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가에 대한 해당 부분은 이거는 이제 신고조정에 의해서 손금 산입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신고조정에 대한 손금 산입 금액은 어디에 있죠? 손금 퇴직급여 추계액, 퇴직연금 운용자산, 여기 있죠. 삼천칠백만 원 이게 있죠. 삼천칠백만 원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뭐 충당금 같은 거는 존재 안 해요. 그래서 뭐 해약에 작성해주고 부담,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추계액만큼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확정 기여형 같은 경우에는 퇴직연금 그 자체가 해당이 안 되죠. 확정 기여형 부분은 다 빼줘야 되는데 시험에서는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뭐 특히 뭐, 뭐 딱히 뭐 확정 기여형에 대해서 부분은 그지 알 필요는 없죠. 그래서 디비형으로만 이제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이제 확실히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번부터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은 기초퇴직연금 예치금 있죠. 기초잔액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수령 및 해약금액은 당기 감소액에 대한 회계 처리 다음과 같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당기 감소액 천만 원만큼 입력해주고, 납입액은 얼마냐면은 이 십이월 삼십일일에 대한 당기 납부 금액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이 세 개에 있는 금액이 반드시 이 기말잔액과 기말잔액과 동일하게 반드시 입력이 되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말잔액과 반드시 그 입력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직전 사업연도 말 이제 손금산입과 퇴직연금 부담금 되어 있죠. 그러니까 신고 조정에 의한 금액 삼천칠백만 원만큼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퇴직연금 등 부담금 조정 있죠. 부담금 조정은 이제 퇴직급여 충당부채 계정 과목에 실려진 금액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퇴직급여 추계액은 이제 전 사원이 퇴직해, 퇴직하는 금액의 추계액과 그다음 보험 수리적 퇴직급여 추계액만큼 둘 중에 하나 큰 금액으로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퇴직급여 추계액이 더 높기 때문에 일억 원만큼 입력을 해줍니다. 일억 원만큼 입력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입력할 금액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정금액이라고 했는데 이 조정금액이 여기에 이 조정금액이 이제 당기에 손금 산입 대상 금액이 돼요. 오천삼백만 원만큼 손금 산입 대상 금액이 되고요. 물론 사내에서 이제 유출된 건 아니기 때문에 유보 발생으로 처리하고요. 그럼 당기 감소액 천만 원 돼 있죠. 이 부분은 이제 퇴사자에 대한 지급이기 때문에 반대 세무조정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손금 분산입으로 해서 유보 감소로 해가지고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정할 부분은 총 이제 두 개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정 등록에 보시면은 이제 손금 산입 범위 미달액이라고 치면 되고요. 그래서 금액은 오천삼백만 원만큼 이제 유보 발생으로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퇴사 있죠. 정기 퇴직연금 등 손금 산입, 퇴직연금 등 지급으로 이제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유보 감소가 뜨고요. 천만 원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가 어렵진 않죠. 그러니까 오 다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문제 오 다시 삼 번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정 등록에 세무조정 두 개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유보 발생하고 유보 감소에 대한 부분은 좀 잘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오 다시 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